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아멘. 네, 고린도 교회 안의 두 번째 문제는, 예배의 문제는 다름 아닌 성만찬과 관련된 예찬과 더불어 그 안에서 정말 성만찬이 주는 참된 의미를 기억하지 못하고 그것을 교제로서 자신들이 먹고 즐기는 자리로 만들어버렸던 고린도 교회의 일부의 성도들, 부유한 사람들의, 모두가 그런 건 아니에요. 그 일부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오늘, 어제 오늘 함께 그 이야기로 전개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찬은 어제 말했던 것처럼 다름 아닌 주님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 그 은혜를 기념한다는 것은 여러분, 내가 주인이 아닌 주인이 내 삶에 주인된 삶을 살아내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고. 여러분, 이것은 무엇이냐? 내가 죽는 것, 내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것은 이제 주님과 나와의 온전한 연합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찬이 주는 가장 큰 의미, 두 번째는 주님과의 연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합에 참여하는 자는 어떠한 삶의 태도로, 어떠한 자세로 성찬에 참여해야 되는지에 대해 바울이 오늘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라. 여러분, 합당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의 떡이나 잔에 합당한 자. 먼저 고린도 교회 안의 모습에서 보면 합당한 자는 어떤 거죠? 어떤 게 합당하지 않았나요? 지금 성만찬에 참여하는 이 부유한 층, 부유도 모두가 그런 건 아니고 일부의 이 성만찬에 온전한 의미를 왜곡하며 그들의 먹고 즐기는 자리로, 교제의 자리로 만들었던 그들을 향하여 말하고 있는 것이기에 첫 번째 우리가 볼 것은 합당하다는 것은 이 성만찬의 의미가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 십자가의 의미, 구원의 의미, 대속의 의미가 어떠하심을 깨닫는 것이 먼저 합당한 자의 의미 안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합당한 자는 그 십자가의 대속의 의미를 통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것, 연합, 연합을 위해서 먼저 하나님 주님과의 연합도 먼저 그 연합을 위해 내가 죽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면, 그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자라면 이제 그 연합을 통해 뭘 이루어야 되냐면 에베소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하나님의 몸된 공동체를 회복하는 것이 이 성만찬에 참여한 합당한 자세의, 자의 자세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성도와의 연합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이들이 그 연합을 이루지 못했기에 오늘 바울은 말합니다. 그들을 가난한 자를, 종된 자들을 배려하지 않고 그들을 사랑하지 않고 부끄럽게 만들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을 부끄럽게 하지 않도록 성만찬에 있어서 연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 그들의 종들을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이들의 마음속에 회복이 되어야 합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성만찬에 참여해야 됨을 바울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합당하게 마음에 준비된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우리는 보통 이 말씀에 대해서 내 죄가 지은 게 뭔지 먼저 돌아보세요. 회개하고 성찬에 참여하세요 라고 하죠. 여러분, 물론 그 말이 맞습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의 문제 앞에서 죄인은 절대 그리스도와 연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과의 연합을 이룬 자라면 성도 안에, 교회 공동체 안에 성도 간의 연합을 이루어야 하는 것이 그의 합당한 자의 성찬에 참여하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가 어떻게 하냐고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먹고 마시며 참여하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만약 그렇지 못하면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다고 오늘 바울은 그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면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자, 합당한 자는 뭐 한다고요? 살피고. 조금 전에 말했던 그것이 자신을 살펴보는 거예요. 내가 만약 그 합당한 자의 삶의 모습을 살고 있는가? 합당한 자에 대하는 것은 알고 있어요. 그러나 내가 그 합당한 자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살펴보고, 만약 합당하지 않다면 내 안에 죄 때문에 주님과의 연합을 이룰 수 없다면 주님 앞에 나가 회개해야 되죠. 그리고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연합이 된 자라면, 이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자라면 여러분, 은혜 받은 자의 삶을 살아야 돼요. 여러분, 은혜 받은 자의 삶은 어떻게 해요? 나를 위한 삶이 아니 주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게 돼요. 은혜 받은 자의 삶의 두 번째 태도는 뭐냐?
내가 아닌 내 주변의 사람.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사랑에 십계명을 간략하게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잖아요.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면 그들의 태도 안에 뭐가 드러나냐? 이웃을 사랑함의 모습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과연 내가 그에 합당하다면 이제 어떻게 해요? 나를 그렇게 살펴보았다면 그 후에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그런데 내가 여기에 살피는데 합당하지 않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예배에 참석하기 전에 형제에게 가서 그 관계를 회복하고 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주님과의 회복이 멈추는 게 아니라 이제 주님과의 회복 이후에 사랑하는 성도들 간의 회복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라. 여러분, 우리는요, 여기서 이십구 절에 보면 주의 몸, 이십칠 절에도 주의 몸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주의 몸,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몸이에요. 에베소에 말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몸된 지체예요. 여러분, 몸이 따로 놀 수 없잖아요. 그죠? 내가 잘났다고 나 혼자 놀 수 없는 게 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몸이 허리가 아파요. 허리 확 잘라내버리나요? 내가 열심히 뛰고 싶은데 너 허리 때문에 못 뛰어. 허리 확 잘라내버리나요? 여러분, 그렇지 않잖아요. 어떻게든 허리에 보호대를 차고 허리를 치료하고 건강에 만들죠. 여러분, 다리 하나가 마음에 잘 안 들어요. 확 잘라내나요? 그럴 수 없잖아요. 여러분의 몸처럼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몸이에요. 그럼 우리 주님이 원하는 게 뭘까요? 주님의 몸인 우리가 우리가 먼저 분별해야 될 것은 연약한 지체를 돌보고 연약한 지체를 배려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그들이 부족하면 이끌어주는 거예요. 그들이 힘들어 지쳐 있으면 좀 밀어주고 끌어주고 안아주고 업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것이 주님의 말씀하는 이 예배 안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만약 이걸 못한다면 뭐라고요? 또 말하죠, 바울이. 그렇다면 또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거다. 이런 분별함이 없이 주님 앞에서 주님과 연합이 없고 성도와의 연합을 하지 못한 자들이 만약 성찬에 참여하면 자기 스스로 죄를 먹고 마시는 거라 바울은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합당하게 먹고 마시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위해 뭘 하라고요? 나를 살펴봐라. 자, 그러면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의 말씀 보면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라. 같은 말을 세 번이나 말하죠. 그걸 먹고 마시는 자는 뭐예요? 주님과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라.
그리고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 어, 잠깐만요. 안 넘어갔나요? 아, 죄송합니다. 어쨌든 말씀이 똑같았어요. 자, 그러므로 너희 중에, 자, 여기서 보면 그러므로라는 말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넘긴 게 아니라서 지금 넘겼다고 지금 착각했네요. 자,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면, 여기서 그러므로는 뭐예요? 우리 앞에서 봤던 것처럼 합당하지 아니한 자, 자신을 살펴보지 아니하는 자, 주, 그런 자가 주의 떡과 잔을 마심을 통하여 자신에게 죄를 짓는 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만약 고린도 교회 안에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 병든 자가 뭐라고요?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만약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징계가 이들에게 임했다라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약한 자들이 누구냐? 병든 자가 너희 안에 많지 아니하냐? 잠잤다는 것은 이미 죽었다는 거예요. 무엇을 말미암으며 성찬에 온전히 합당하지 않게 참여함을 통하여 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자들이 너희 교회 안에 내가 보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다. 이러면 또 오해할 수 있어요. 그러면 교회 안에 약한 자, 병든 자, 먼저 죽은 자, 그런 사람들은 다 그러면 주의 성찬에 참여하지, 참여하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들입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바울이 보니 그와 같은 일에 동참했던 자들을 알아요, 몰라요? 알죠. 소문에 의하면. 소식통에 의하여 다 알잖아요. 그리고 그, 그 사람들이 어떤 자들이 아는데 그들의 삶의, 그 이후의 삶의 모습을 보니 어때요? 약해졌어요. 또 병든 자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먼저 죽은 자들이 있었는데 이것이 주님께서 너희를 향한 징계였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그에 합당하게 그것을 나를 돌아보고 성찬에 참여했다면 주님으로 또 여기서 판단은 징계예요. 징계를 받지 아니하였을 거라 말하고 있는 거예요. 뭐에 참여하기 전에요? 성찬에 참여하기 전에 내가 그에 합당한 자인지 그것을 살피고 성찬에 참여했다면 주님의 징계 앞에서 육신의 연약함과 병들고 먼저 죽는 자, 이런 일들을 징계를 받지 않았을 거라고 바울은 그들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은 것이니 이는 우리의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육신이 약한 것, 병든 것, 이것이 주는 의미가 뭐냐? 이는이라고 그랬죠. 우리로 뭐요? 세상과 함께 주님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지금 비록 육신이 좀 약하고 병이 들었지만 이것으로 말미암아 뭐라고요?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 세상과 함께 심판을 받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너희는 깨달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 뭘 하라고요? 서로 기다리라. 고린도 교회 안에 문제가 뭐였어요? 음식을 준비해 온 자들이 대부분 부유한 사람들이라고 그랬죠. 가난한 자고 종들은 일하기도 바빠요. 장사하기도 바빠요. 주인이 시킨 일하고 마치고 오기에도 바빠요. 그래서 대부분의 부유한 사람들이 서로가 각자의 가정에서 준비한 음식들을 준비해 왔, 왔다고 했어요. 근데 먼저 와서 보니 뭐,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열심히 준비해 오니 배가 고프죠. 그리고 그것을 잘 준비해 온 것들을 함께 이렇게 차려놓고 보니 앉아서 기다리다 보니 이 일하는 노동자와 종들이 너무 늦게 오는 거예요. 왜? 주인의 일을 마치고 와야 되고 자신의 일을 마치고 와야 되니까, 생계를. 이럴 때 뭐 하라고요? 너희가 먹으러 모일 때, 예찬할 때에 서로 기다리라. 그리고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야, 너희가 먹을 집이, 너희가 쉴 집이 없냐라고 바울은 책망했잖아요. 그렇다면 그냥 너희 집에서 좀 먹고 배 좀 채우고 와라. 이 성만찬은 먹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먹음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것은 주님과의 연합을 의미하는 거예요. 성도와의 연합을 위해서 먹고 마시는 거지, 그것을 배불리 먹고 즐기고 술 취해서 방탕하기 위해요 모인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너희가 하나님의 예배, 예찬과 성만찬에 참여함에 있어서 그것을 방해가 된다면 그냥 먹고 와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니라. 주님으로부터 징계받는. 여러분, 이 성만찬이 어떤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의 의미가 있다니까요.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뭐죠? 여러분, 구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의 의미가 또 갖는 의미가 뭐죠? 은혜잖아요, 은혜. 근데 그 은혜 자리가 무슨 자리로 바뀌어요? 징계를 받는 자리로 바뀌지 말라는 거예요. 뭐 때문에요? 내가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그래서 그 은혜 자리에 참여하려, 그 은혜를 정말 이게 문제가 된다면 그냥 차라리 먹고 와서 그곳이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과의 만남의 그 예배의 자리가 판단하고 정죄하고, 야, 쟤네들은 지네가 부자라고 먼저 와서 배불리게 먹고 술 취해서 저게 뭐 하는 짓이야. 여러분, 이런 판단이 누구부터 벌써 성도들 안에서, 연약한 자들 안에서, 부끄러움을 당한 자들 앞에서 이미 그들이 판단받았어요, 성도 안에서. 그래서 바울이 성도가 성도를 판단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걸 또 누가 판단하세요? 주님이 판단하세요. 그리고 오늘 바울이 이걸 들었던 바울이 판단했어요. 주님이 판단해서 어떻게 됐죠? 약한 자, 병든 자가 많았고 먼저 잠든 자가 많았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 바로 잡으리니, 이제 나중에 보면 자신이 방문할 걸 말하는데 고린도 교회 안에도 이 문제 말고도 많은 문제가 산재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중요했던 문제들에 대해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가 온전히 세워지기 위해서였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 예배가 분쟁의 또 파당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연합의 자리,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 여러분, 구원이 갖는 의미 중에 우리는 구원받았어 그러면 사탄으로부터 해방됐어, 죄로부터 구원받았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더 중요한 의미가 뭔지 아세요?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건요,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에 우리가 초대받았다는 거예요. 주님의 임재의 자리에 우리가 초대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배에 그게 없어요, 구원받은 자들이. 오늘 고린도 교회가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성찬이 주는 두 번째 의미는 연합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합의 의미가 갖는 것은 그 성찬에 참여하는 합당한 자가 되라고 하는데, 합당한 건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내 안에 죄가 있는지, 나와 주님과의 관계에 막혀있는 담이 무엇인지를 먼저 점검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번에 뭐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을 이룬다면 이 다음에는 성도와의 연합을 위해서 그 막혀있는 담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살펴보라고 하죠. 그래서 그게 문제가 된다면 이 살펴보는 문제를 통하여 그 모든 부분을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어요. 성찬의 의미가, 예배의 의미가 뭔지를 몰라요. 그렇다면 주님 앞에 나아가 이 부분이 회복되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성도와의 연합의 문제 안에서 걸림돌이 되는 이것, 이 부분을 회복해야 돼요. 그들의 파당이 되어서 분쟁하는 이 부분, 부분을 해결하고 다시금 성만찬에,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요? 이 성만찬을 너희가 참여하지 말라라고 해요. 왜요? 그 상태에서 계속 성만찬에 참여하면 자신의 몸에 죄를 짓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은 더 이상 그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그럼 영원히 참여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성도와의 관계, 즉 연합을 통하여 하나 되기 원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된 공동체를 회복하고 나서 다시금 그 아름다운 성찬에 참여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믿는 성도들 안에 해야 될 것이 있는데 뭐냐면 때로는 기다려줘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다림이라는 것은 그를 배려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다림은 어디에서 나올 수 있냐? 사랑에서 나올 수 있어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고 그들을 기다려주고, 여기서는 음식에 대한 부분이었지만 우리 교회 안에 우리의 삶으로 적용해보면 음식뿐만이 아니라 누군가가 나를 따라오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해요. 교회 안에 공동체를 세워가는데 자꾸 딴지를 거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남들은 다 은혜로 그 자리에 가서 은혜 받고 오는데 그 사람은 유독 은혜 받지 않아요. 모든 말씀은 목사님이 나를 도끼로 찍는 말씀으로 생각해요. 모든 말씀을 누군가 순장이 말하거나 내 주변에 다른 공동 지체들이 말하면 나를, 아, 내가 연약해서 이런 부분을 책망하는 걸 들어요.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만약 그런데 그분은 그분 나름대로 이제 회복해야 될 부분이 주님과의 연합, 합당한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봐야 된다면 저와 여러분은 그분들을 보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야, 그, 그 사람은 왜 그래? 누구 집사는 왜 그래? 누구 권사가 장로는 왜 그래? 여러분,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다려야 돼요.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그를 기다림이 없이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 연합을 이룰 수 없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는 믿음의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 교회 공동체인 성도와의 연합을 이루어가는 사랑누리교회 모든 저와 여러분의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건 누구로부터 시작하냐? 먼저 주님으로부터 시작됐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은 누구의 차례냐? 저와 여러분의 차례. 내가 먼저, 나로부터 시작될 그런 찬양의 가사가 있죠. 여러분, 그 일은 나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은 이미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주님은 이미 완성하셨어요. 십자가를 통해. 그러면 이제 십자가 앞에 나간 저와 여러분이 그것을 시작할 때예요. 그리고 그것을 완성할 때예요. 누구, 누구를 통해서요? 주 안에서. 여러분, 주 안에서, 복음 안에서가 아니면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주님이 없으면 우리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을 더 찾으십시오. 주님을 더 구하십시오. 주님을 더 의지하고 믿고 신뢰하십시오. 그러면 주님이 기뻐하는 주님과의 아름다운 연합을 회복할 수 있고 또 교회 안의 성도 간의 연합, 교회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것을 이루는 주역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만찬을 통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가 어떠하심임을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내가 십자가에서 죽은 것처럼 너희도 십자가 앞에 나와 죽으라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너와 내가 하나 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이다.
내가 죽었으니 너도 이 앞에 와서 죽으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주님 앞에 나아가 내가 죽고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놀라운 역사를 날마다 날마다 맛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도와해 주시고, 혹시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공동체 안에 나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당한 자가 있습니까? 나의 어떠한 행동, 나의 태도, 나의 말 때문에 어려워한 자가 있습니까? 주님, 내가 제가 먼저 주님의 성찬에 참여하는 자로서 합당한 자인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먼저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내가 먼저 사랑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고 내가 먼저 배려하고 내가 먼저 기다려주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